안녕하세요. 감사의 씨앗입니다. 오늘은 칼데콧을 두 번이나 수상할 정도로 예쁜 그림이 인상적인 I Want My Hat Back을 소개할게요. 그림책은 앞 뒷표지를 이렇게 펼쳐놓고 보면 이야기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이럴 땐 숨겨진 비밀을 알게 된 것 같은 쾌감이 있더라고요. 글자를 몰라서 그림만 봐도 이 책은 곰과 빨간 세모에 대한 이야기라는 걸 짐작할 수 있어요. 첫 내지에는 여러 동물들이 나와요. 모두 책의 등장 동물들이죠. 표지에서 봤던 곰이 등장했어요. 그리고 여우를 만났네요. 이번엔 개구리를 만나고 토끼도 만났어요. 아까 표지에서 봤던 빨간 세모가 토끼가 쓰고 있는 모자였네요. 이번엔 작은 바위를 오르려는 거북이를 만났어요. 거꾸로 매달려 있는 뱀도 봤어요. 이렇게 뱀은 매달릴 수도 있나 보네요. 이게 아르마딜로 같은데 확실히는 모르겠네요. 그런데 곰은 왜 자꾸 다른 동물들을 만나고 다니는 걸까요? 이제 동물들을 만나다 만나다 지쳤나 봐요. 세상 편하게 누워있는데 눈이 좀 슬픈 것 같은 건 저만 느끼는 건가요? 그런데 이번엔 누워있는 곰에게 사슴이 찾아왔어요. 예! 뚜둔! 슬펐던 눈이 갑자기 커졌어요. 벌떡 앉아서 커진 눈으로 뭘 깨달은 것 같아요. 빨간색 배경이 심상치 않은데요. 지금까지 만났던 동물들을 모두 지나서 막 달려가요. 여기에 두 동물은 빠졌어요. 누가 누가 빠졌을까요? 아까 봤던 빨간 모자를 쓴 토끼에게 다시 왔어요. 보이세요? 이번엔 토끼 눈이 커졌어요. 이번에 토끼는 어디로 가고 곰이 모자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모자를 쓴 곰에게 다람쥐가 다가왔네요. 책의 마지막엔 모자를 쓴 곰만 덩그러니 남았어요. 뒷내지에는 등장 동물들과 빨간 모자를 쓴 곰이 있어요. 하지만 앞 내지에도 뒷내지에도 다람쥐는 없네요. 이 책에서 가장 빈번하게 나오는 표현이에요. Have you seen? Thank you anyway.
이 책의 killing part는 아마 이 부분이 아닐까 해요. 과연 누가 모자를 가져간 걸까요? 참고로 이 부분은 이 책에서 두 번째로 긴 지문이에요. 이 문장을 읽을 때 제가 다 뜨끔하더라고요. 누가 누구에게 한 말일까요? 이 책의 저자 존 클라센은 Eyes can tell 이라고 인터뷰를 했대요. 책에서도 시선 처리의 세심한 감정 표현을 느껴보세요. 다음에 또 빛나는 책 소개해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의 씨앗이었습니다.